멀티탭을 고를 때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. 누설 전류를 외부로 흘려보내주는 접지 기능은 가장 기본적이고요. 이거 없는 멀티탭은 일단 사시면 안 됩니다. 다음엔 전력 허용치를 넘을 경우 차단하는 과부하 차단 기능까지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추가로 누설 전류 발생 시 차단하는 누전 차단 기능까지 있다면 일단 안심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. 하지만 이렇다 해도 집 자체의 전력이 안 맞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. 고용량 멀티탭이라고 집 자체의 허용 용량보다도 높은 고전력 기기를 다수 꼽고 사용한다면 일단 차단기가 떨어지면 다행이고요. 안 떨어져도 화재의 위험도 생깁니다. 그 전에 이미 멀티탭에서 열을 엄청 받고 있을 거거든요. 그렇기에 인테리어 할 때는 기본적으로 본인 집의 허용 전류가 얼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. 그 다음 대형 기기는 단독 배선을 해놔야 합니다. 멀티탭을 최대한 적게 쓰는 게 안전이나 미적으로도 사실 베스트입니다. 필요시 콘센트 증량도 미리 하면 좋고요. 그럼에도 컴퓨터 책상이나 주방 가전이 점점 많아지는 부엌 등에도 멀티탭을 안 쓰기 어려운데요. 몇만 원 아끼지 말고 고급형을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기본 누전 차단, 과부하 차단에 화재 발생 시 내부의 소화 캡슐을 통해 자동 소화 기능을 갖춘 제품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 계절이 바뀌는 여름에 멀티탭 화재가 특히 많은데요. 화재와 안전과 관련된 제품은 몇만 원 더 쓰더라도 적합한 인증과 기능을 갖춘 제품을 꼭 쓰시기 바랍니다.